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기 좋은 날입니다. 저는 그림을 그릴 때 이런 말을 좋아합니다. 기이해도 험하지 않으며 담담함 속에 지미가 있고 꾸민 듯해도 자연스러우며 빼어나도 요염하지 않으며 못나도 밉지 않고 아무리 보아도 물리지 않아 볼수록 새로운 바로 이런 것이 미의 핵심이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 말을 하면서 우리가 음, 하나의 매화둥치 하나를 그려도 웬만해서는 그런 느낌으로 좀 그려보면 어떨까 하는 뜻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그러한 어, 느낌을 이야기했습니다. 빠르면서도 느긋하고 그렇지만 그 안엔 웅혼함도 갖고 있고 이렇게 그리란 이야기죠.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절대 그런 맛을 잊어서는 아니 되겠죠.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빼어나도 안 되고 너무 거칠어도 안 되고 그런 것이 공존하는 것, 이것은 마치 음과 양이 공존하는 이치와 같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그 세상은 급함과 빠름, 빠름과 어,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만 알고 다른 것들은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림을 그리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그러한 느낌들 있죠. 제가 미학을 이야기할 때 음과 양을 결합해라. 그 이야기의 핵심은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그리는 그림 내내가 다 그런 것들의 조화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갔으면서도 여기에서 이런 유약한 획을 여기에다 넣었다고 칩시다. 이렇게. 그러면서도 이 유약한 선과 부드럽고 색깔이 약한 선 속에 또 저는 뭘 넣느냐? 강한 획을 넣습니다. 이렇게 강한 획을 넣죠. 그래 놓고 그 빠져나온 것 속에 가는 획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응? 보십시오. 자연스럽게 강약이 완급이 조절이 되죠. 이런 그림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지향해야 될 그림이 아닐까 싶어요. 응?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조금 전에 읊었던 이야기를 마지막에 그림을 다 그려놓고 한 번 더 할 건데, 그런 느낌의 그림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놓고 때로는 과하게 많이 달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적게 달 수 있어야 이게 성공한 그림이에요. 야, 어떻게 좀 많이 달고 싶다. 그럴 때 오히려 적게 달고, 적게 달고 싶은데 오히려 많이 달고 하면서 음과 양을 조절하는 느낌. 예, 그것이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 유용한 방법이라는 얘기죠. 둥글리고 싶은데 둥글리지 않고, 또 너무 뾰족하고 싶은데 뾰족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네, 저 꽃을 그릴 땐 이렇게 강약이 있고 동시에 두껍고 가늘미 있고, 또 이렇게 모여있는 데 있으면서 없는데 없는 그런 게 좋은 그림이죠. 어디나 다 있는 게 아니라 없는데 없는, 이렇게 이것이 그림을 그리는 핵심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얘, 얘 뭐가 그렇죠? 어, 좀, 음, 말라 들어가기 전에, 음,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그래 놓고 꽃받침을 시작하겠습니다. 야, 꽃받침을 통해서 늘 얘기하지만 꽃이 더 살아나야 돼요. 꽃받침으로 인해서 꽃이 더 살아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 꽃받침이 꽃을 잘 받쳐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약한 것을 강하게 해주고 강한 것을 약하게 해주는 것, 이것이 소소한 획들이 갖고 있는 맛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소소한 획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들이 모여서 결정적인 힘이 되기 때문이죠. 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힘이 되죠. 그래 놓고 이렇게 이 때로는 번지고 싶은 곳에 꽃받침이 약하면 안, 안 된다고 그랬죠. 어떤 분들은 점 세 개 또는 점 네 개처럼 해서 너무 그게 일정할 경우가 있어요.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중국 사람 오버단추처럼 크기나 강약이 똑같아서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꽃받침은 크고 작고 강약이 다양해야 어, 그 느낌이 삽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런 느낌이 살았을 때 매화의 느낌이 더 자연스럽겠죠. 이렇게 해놓고 이 안에 수술을 흰색으로 해도 좋고, 뭐 여러분이 뭐 아니면 뭘로 해도 좋아요? 그렇죠. 음, 뭐 지금 꽃받침으로 해도 좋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좀 화사한 느낌이 나도록 꽃받침을 되도록이면 흰색으로 좀 해보도록 할게요. 왜? 흰색으로 하게 되면 어, 좀 화사한 느낌이 들잖아요. 이렇게 지치고 무덥고 날씨에 영향을 받는 우리 감정은 때로는 풍요로운 것을 상상하면서 그 상상으로 조금 더 화사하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응? 이렇게. 음. 음. 여기에 이제 이 꽃받침을 어떤 분들은 너무 일률적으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림은 그리는 법은 음과 양, 또 음, 양이 조화를 이룰 때 멋있다고 그랬죠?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는 한 번 더 제가 처음에 했던 이야기를 그려놓고 나서 이야기하면 여러분이 확연히 더 와닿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어떤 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갖고 있는다는 것, 또는 누구의 평론 같은 이야기들을 마음속에 갖고 있는다는 건 미학을 마음속에 갖고 있는 거예요. 즉 세상을 바라보는 기술이 아닌, 기술로 승부 보려는 그림은 문인화가 아닙니다. 뭘로 승부 봐야 돼요? 문기를 가지고 승부를 봐야죠. 문인, 문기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그건 인문학에서 나오고, 그리고 자연을 관찰한 속에서 나오는 여러분의 해안입니다. 그 해안을 예, 혜곡 선생이나 우리 그 동양미술사의 선구자였던 최누, 최순우 선생의 작품들을 읽어보면 그 느낌이 확연히 와닿죠. 그 정점에 여러분들이 이 문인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인화를 단순한 기법 자랑이나 아니면 기술 자랑이 아니라, 아니면 어떤 것의 자랑이 아니라 문기와 우리의 전통적인 미감을 여러분들이 좀 파악하고 그것을 통해서 해안이 좀 떠지는 그런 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조금 전에 제가 읽어줬던 글을 이 매화 그림을 통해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미학을 가지려면 이 정도는 가져야 입이 마를 정도의 어떤 그림이, 칭찬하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기이해도 험하지 않으며 담담함 속에 지미가 있고 꾸민 듯해도 자연스러우며 빼어나도 요염하지 않으며 못나도 밉지 않고 아무리 보아도 물리지 않아 볼수록 새로운, 바로 이런 것이 여러분들의 미학적 근거가 되기를 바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읽어드렸습니다. 지금 이것은 어, 매화의 강과 약, 두께와 가늠, 그리고 빠름과 느긋함, 그리고 거침과 어, 올곧음, 그리고 이렇게 태점을 통한 노지와 신지, 그리고 꽃의 강약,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조금 전에 읽어줬던 그런 느낌들을 여러분이 마음속에 지니시길 바래서 오늘은 미학적 근거를 둔 매화 그리는 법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